최성배TV 안녕하십니까, 성배TV 성배입니다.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청도로 내려왔습니다. 짜잔! 청도 경치 대빵 좋은 청도입니다. 경치 한번 관람하실게요. 짜잔! 넓은 산이 보이고 오, 완전 신나는 추석입니다. 최성배 추석. 아, 촬영 공을 놔두고 왔어. 팔 아팡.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햇빛은 냉쟁. 부모님은 이쪽에 걷고 걷고 걷다 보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최성배TV.